서울디지털대학교 경영학과 신편입생 여러분, 정말 잘 오셨습니다. 경영학과 교수진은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이 경영학과를 통해 잘 실현될 수 있도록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영학과 화이팅!
안녕하세요. 경찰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이병도 교수입니다. 우리 서울디지털대학교 경찰학과에 입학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께 대한민국에서 가장 우수한 수업을 제공해서 학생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동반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족전공, 메카전공 여러분 환영합니다. 학생 여러분, 군에서나 군 관련해서 공부하는 게 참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희들이 레알 고민 끝에 학생마다 멘토 교수를 지정해 드렸습니다. 학생으로서 이런저런 고민이 많을 때 미리 알려드린 멘토 교수님 휴대폰으로 직접 연락주세요. 가족처럼 이해하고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전공, 메카전공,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군경소방 상담 가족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좋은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파이팅!
안녕하세요. 서울디지털대학교 기계공학과에 입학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서울디지털대학교 기계공학과에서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좋은 관계를 이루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동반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자인과 새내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꿈들을 모두 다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디자인학과에서 열심히 지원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문예창작학과 학과장 오봉욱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학교에서 뵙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문화예술경영학과 학과장 구보경입니다. 서울디지털대학교의 새 식구로 오늘부터 학업의 여정에 첫 발을 내디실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즐거운 학교 생활, 학과 생활을 통해 에스디유에서 여러분의 꿈과 계획을 모두 이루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울디지털대학교 미디어 영상학과에 잘 오셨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미디어 시대라고 합니다. 신문, 라디오, 티비, 출판까지 이른바 리거시 미디어를 포함한 올드 미디어에서부터 에스엔에스 소셜 미디어를 포함한 뉴 미디어까지 그 이론과 활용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학과 이름 그대로 미디어 영상 분야의 전문적이고도 창의적인 인재 교육을 통해 실질적으로는 크리에이터 양성을 교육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신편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법무행정학과에서 상법과 경제법, 전자상거래법을 강의하는 김대규입니다. 우리 학과 재학생과 교수진을 대표해서 여러분들을 아, 뜨겁게 환영합니다. 앞으로 우리 학과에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관점 그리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힘찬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서울디지털대학교 보건의료행정전공 신편입생 여러분, 우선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힘찬 첫걸음을 저희가 함께하게 되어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처음 가졌던 각오와 열정 잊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졸업 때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보건의료행정전공은 여러분의 꿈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네, 부동산학과에 입학하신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입학하셔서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부동산에 관한 지식 많이 쌓으시고요. 부동산업에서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학과에 좋은 분들 너무 많으니까 좋은 인연 많이 만들고 우리 평생 친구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환영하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뷰티 미용 전공에 합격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건강한 아름다움을 만들어 봅시다.
상담심리학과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희 상담심리학과는 다양하고 체계적인 교과과정과 어, 심리상담센터에서의 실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전문 상담자가 되고자 하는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나가실 수 있도록 학과에서도 열심히 돕겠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사회복지학과에 입학하신 학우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이론적인 학습과 실습 경험을 통해서 졸업 후에는 당당한 사회복지 전문가로 일할 수 있도록 교수진과 재학생 또 동문 선배들이 여러분들을 돕고 응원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저희 세무회계학과에 입학하신 학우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 학교와 교수진은 여러분의 꿈에 날개를 달아서 목적지에 잘 순항할 수 있도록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소방방재과에 입학하신 학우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대한민국의 안전을 선도하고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소방방재학과 화이팅!
반갑습니다. 서울디지털대학교 소프트웨어공학과에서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박정호 교수입니다. 아, 무엇보다 먼저 소프트웨어공학과 신편생 여러분의 입학을 환영하며 축하드립니다. 저희 소프트웨어공학과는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하는 소프트웨어 융합산업 분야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사 차 산업혁명이란 정보통신 기술을 중심으로 이뤄낸 혁명 시대를 말하며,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의 한가운데에는 소프트웨어 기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프트웨어공학과에 입학을 하셨다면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신 거고요. 어, 앞으로 짧게는 이 년, 길게는 사 년을 저희 소프트웨어공학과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지성을 키워나가기를 바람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실용음악학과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기대하신 대로 우리 실용음악학과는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수업 이외의 어, 여러 가지 다양한 오프라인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두드리시는 분에게만 열리겠죠. 자, 이제 이 년, 짧게는 이 년, 길게는 사 년 동안 여러분의 꿈을 여기에서 마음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아동학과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훌륭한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국가와 사회가 필요로 하는 교육 전문가로 활동하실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모든 아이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
영어학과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구보희 교수입니다. 너무나 다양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저희 영어학과로 오신 모든 신입생 학우님들께 진심으로 환영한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위해 어렵게 결정하신 여러분들의 선택이 후회가 되지 않도록, 또 여러분들이 각자의 도전에 꼭 필요한 영어 실력을 갖추고 당당히 졸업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도록 하겠습니다. 각 강의 교과에 최적화된 교수진들과 함께 저희 SDU 영어학과에서 함께 꿈을 이루어가는 그 여정에 마음을 열고 즐겁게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Again, welcome to the Department of English Language Studies. Hope to see you soon.
네, 여러분, 우리 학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학과에서 희망하신 모든 꿈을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서울디지털대학교 일본학과에 입학하신 여러분, 입학을 환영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저희는 더 노력하겠습니다. 서울디지털대학교 일본학과와 함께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 頑張ってください.
전기전자공학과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학과에서 여러분들의 큰 꿈을 이뤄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학과의 우수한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학과 학과장 이민자 교수입니다. 여러분이 중국학과를 선택하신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중국학과에 입학을 하시면 중국어도 배우고 중국의 정치, 역사, 경제, 사회문화 등 다양한 방면들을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중국학과에서 공부하시는 동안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발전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중국학과에서는 온라인으로 백 퍼센트 수업을 하지만 오프라인 모임들도 있습니다. 개강 모임, 종강 모임, 어, 엠티 뭐 이런 오프라인 모임들이 있습니다. 어, 공부는 온라인으로 하지만 오프라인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서 교수님들과 혹은 선후배들과 만나면서 중국 관련, 어, 경험을 공유하고 또 네트워크도 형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행복하게 중국학과에서 공부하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티 전문가의 모임 컴퓨터공학과에 입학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탐정전공 전공 주임을 맡고 있는 이병도 교수입니다. 아, 대한민국 최초 탐정학사 학위과정이 설립된 우리 서울디지털대학교 탐정전공에 함께하게 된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이 곧 대한민국의 탐정의 역사가 될 수 있도록 학교와 동문 그리고 저희 교수진이 하나 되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패션학과 신편입생 여러분, 학과장 김은경입니다. 지금쯤 설렘 반, 두려움 반이실 텐데요. 우리 패션학과는 강의도 우수하고 교수님들도 친절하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SDU 패션인으로의 생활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도 옆에서 항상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입학 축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디지털대학교 평생교육학과 학과장 이성균 교수입니다. 아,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하며 또한 환영합니다. 아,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획하신 학업의 뜻이 잘 성취될 수 있도록 어, 저와 많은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좋은 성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화이팅!
여러분들의 꿈을 향한 큰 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서울디지털대학교 회화과 교수님들은 성심껏 지도하고 응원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부가 즐겁고 그림이 즐거운 소중한 성공적인 학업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환영합니다.